여러분은 어떤 게임을 좋아하십니까? 그럼 다양한 대답이 나오겠죠? 그것이 바로 사람들이 생각하는 본인만의 자연스러운 게임 분류법입니다. 제가 한번 예시를 들어볼게요. 저는 RPG를 좋아합니다. 혹은 액션 게임을 좋아합니다. 이렇게 대답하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분명 누군가는 저는 캐주얼 게임을 좋아합니다. 저는 플랫포머 게임을 좋아합니다. 저는 아케이드 게임을 좋아합니다. 혹은 저는 공포 게임을 좋아합니다. 라는 답변도 나올 수 있습니다. 자, 느껴지시나요? 여기서 말하는 캐주얼, 플랫포머, 아케이드, 공포라는 분류법은 앞서 말씀드렸던 장르를 나누는 기준인 유저에게 어떠한 행동을 요구하는가와는 다릅니다.